나경원 후보가 떨어졌습니다. 이게 뭐 의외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탄핵을 찬성했던 그나마 안철수가 됐습니다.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게 일단 사실 뭐 이런 말씀드리긴 죄송하긴 한데 고소한 마음을 감추기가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탄핵을 그러니까 탄핵을 찬성한 분이 두 분, 반대한 분이 두 분 이렇게 됐잖아요.
예. 이 대 이.
예, 탄핵을 찬성한 사람이 많아질수록 뭐다? 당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대선 앞으로 있는 선거에서 계속 이기려면 윤석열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아, 탄핵은 잘못된 거다라고 말을 계속하고 있어야 되는데 당 내에서 정신을 차리는 그룹이 늘어나는 거고 소위 말해서 탄핵에 반대했던 그룹과 극우와 또 일베 같은 사람들에게 업혀서 가려고 했던 정치인들, 예를 들면 나경원 씨 같은 분들이 지금 아, 떨어진 불상사를 겪는 거거든요.
아. 음. 네.
인간은 근데 이기적이기 때문에 자기가 떨어지면 아, 이제 윤석열 편 들면 안 되나? 이런 자각이 들기 시작할 것이 한편으로는 안심이 되고, 근데 이제 경쟁 상대로 생각하면 걱정이 되고 이제 이런 마음입니다.
아. 음흠. 근데 정상화 되는 게 맞지 않나요?
뭐, 뭐 당연히 그렇게 돼야죠.
우리나라 정치를 위해서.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아, 오늘은 정상화를 하기 위해서 어, 그 과정 얼마나 또 지금 이 국민의힘 후보들이 잘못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봐야 되기 때문에 특별히 예, 아, 좌, 뭐 좌쪽에서 우쪽에서 오른쪽에서 전부 다 잘 때리시는 특별 타자를 모셨습니다.
네.
저희 염태영 의원님 모셨습니다.
염태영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반갑습니다.
네.
자, 예.
지난주에 약속된 시간을 못 지켜서 못 나왔는데 아주 양해를 구합니다.
예, 못 지켰다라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본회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킬 수 없었다고 하는 게 맞죠.
그 의석이 백팔십 석 찬성표가 나와야 돼서 우리 원내 지도부가 절대 이탈을 하면 안 되는, 이석을 하면 안 되는
방법상. 네. 네. 네.
네.
요청을 해서 그것이 끝날 때까지
아마 시청자분들 다 이해하실 겁니다.
뭐, 뭐, 예, 다 이해하시겠지만 저희가 지금 현재 상임위원장이 국민의힘에 가 있는 음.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예를 들어서 산업자원위원회 여기에 반도체 특별법이 있는데 산자위원장이 통과를 안 시켜주니까 이걸 끌어다가 지금 이제 패스트트랙을 태울 수밖에 없었거든요.
오분의 삼이 필요하죠. 네.
그것 때문에 좀 늦었는데 오늘 또 그때 못 나눴던 얘기들을 좀 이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대법원 전원합의체 얘기부터 좀 잠깐 하고 지나가겠는데요.
예.
공직선거법 사건 지금 심리를 계속하기로 했는데 전원합의체로 속행되는 거, 이거 변호사님 좀 전문이시죠?
이게 상당히 이례적이에요. 사실은 저는 첫 번째 얘기하고 싶은 게 조희대 대법원장이 정치를 하는 것 같아요. 아주 이거는 사실 이례적입니다. 사건이 지금 한 달도 안 됐거든요. 상고된 지. 그 선고된 게 작, 지난해, 지난달 이십육 일입니다. 지금 한 달도 안 됐는데 배당하고 전원합의체 올리고 이 부분은 대법원이 뭔가 끼어들려고 이 상황에 그게 옳든 그르든 그런 걸로 비춰지기 때문에 상당히 이해할 수 없고요. 정치적으로. 계엄 때 한번 대법원 의견 낸 적 있나요? 한 번도 없습니다. 대법원장이. 왜 여기서 이러는가 뭐 이해할 수 없고, 다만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결론이 다 바뀔 수는 없습니다.
이게 하나가 우리가 참 착각하는 게 하나 있어요. 제가 뭐 제 법조 변호사 하면서 느낀 게 일 심에서 집행유예이고 이 심에서 무죄니까 뭐 핑퐁처럼 보이는데 그렇게 이해하면 안 됩니다.
예, 예.
최종적으로 지금 무죄를 받은 거예요.
예.
그 무죄가 맞냐를 판단하는 게 대법원이지 일 심 건은 잊어버려야 됩니다.
예.
근데 자꾸 착각하고 국민의힘의 일부 변호사나 일부 법조인들은 어 일 심에 유죄니까 이 심 무죄면 대법원 유죄. 아니에요. 최종적으로 무죄에서 판단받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보는 게 맞고요. 두 번째, 파기자판의 이제 가능성 부분이거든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특히 무죄를 유죄로 하면서 파기자판 하지 않습니다.
네. 염 의원님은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영건입니다.
예, 사실은 저는 그 이 재판에 이심 때 이재명 그 우리 당대표의 증인으로서 제안됐던 사람 중에
네.
아, 네네.
하나였어요. 열세 명의 증인 중에 하나였는데 아마 그 이유는 그 제가 그 전에 경기도지사 선거 때 이심에서 삼백만 원 받은 사건이 대법원에서 그 파기된
네.
네.
사례가 있었죠. 아마 그때도 제가 진술서를 한번 해준 적이 있는데 이번에도 제가 기회가 되면 그 얘기를 꼭 하려고 그랬었어요.
음. 네.
동시대 때 자치단체장을 했던 사람으로서 예, 그 이를테면 같이 골프를 쳤다고 다 아는 관계냐.
음, 수원시장 하셨죠? 음.
사실은 자치단체장을 하고 큰 도시 자치단체장 일 년에 여러 번 해외 출장을 가고 또 뭐 여러 기관이 가고 그래서 몇 년 전의 일을 그때 당시에 같이 갔다고 해서 또 같이 골프를 쳤다고 그래서 다 아는 관계가 아닙니다.
그렇죠. 예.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고요.
저 알아요?
아, 그런 일이
시장님? 시장님 몇 번 봤는데 잘 모르세요.
그게 이제 인지의 영역인데 그걸 갖고 또 그때 유죄를 했고 또 하나는 뭐가 있었냐면 국토부 장관의 공문 뭐 이런 요청 이걸
당연히 모르죠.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협박성 발언.
협박으로 받았냐.
네.
사실은 우리 시의 경우 민선 일, 이기 자치단체장이 예전에 그 구치소 자리를 공원으로 하려는 것을 법무부가 어, 구치소로 계속 써야 되니까 그것을 그 용도 변경을 그렇게 해달라고 하는 요청을 수원시장에게 한 적이 있는데 그걸 거부했다가 이분이 그, 결국 그 이후에 다른 건으로 엮여서 구속됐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이 심에서 결국은 무죄로 나오긴 했지만 일 심에서 칠 년형을 받고 칠, 팔 개월을 살았어요, 실제로.
아.
엄마야.
지자체장에게 중앙정부의 장관은 공문 하나, 요청 하나하나가 정말 심각한 위기, 위협적 요소로 들리는 거거든요. 현장에서는 느꼈기 때문에 그런 증언을 해줄 수가
그게
음.
있었는데,
반영됐기 때문에 이 심에서 무죄가 난 겁니다.
예, 제가 근데 증인으로 채택이 안 돼갖고 직접 그런 말을 할 시간, 기회는 없었지만 저는 이제 그런 사례를 보고 지금 많은 부분을 엮었지만 실제로 정상적인 사고를 하면 뭐 이게 대부분 다 정상적인 판단을 할 거라고 보여지는데 이제 전원합의체로 갔다 하더라도 저는 그것이 무죄냐 원심 파기냐 이렇게 둘 중에 하나로 가고 혹시 또 원심 파기로 가더라도 피선거권에 아무런 영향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이 후보로서 국민들의 선택을 받을 땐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예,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빨리 나오잖아요. 제가 변호사지만 얘기 드리지만 빨리 나오면 상고기각이 나오는 거고요.
예, 그럼요.
빨리 안 나오면 파기환송을 시켜야 되는데 엄청 걸려요. 그리고 파기환송 되면 된다고 하더라도 확정되는 게 아니고 백만 원 미만일 수도 있고 그건 앞으로 또 아주 고등법원 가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실제로 저는 후보로서의 위치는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에 좀 그 이 부분도 지난번에 그 헌법재판소 시간이 가면서 굉장히 우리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팔 대 영으로 나오듯이 법리적 해석을 정확히 하다 보면 이것은 크게 고민하지 않아도 될 문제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네.
자, 요, 요 문제는 뭐 이제 저희가 그 뭐 잘 말씀 주신 것처럼 어쨌거나 그 대법원이 하는 판단이고 뭐 이 방송 보신 분들 특히나 당원들이나 지지자들 많으신데 뭐 지금 걱정을 많이 하실 수는 있는데 그럼 민주당 뭐 하냐고 하시지만 정당이 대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혹은 재판 과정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는 것
아닌가.
할 수가 없습니다.
자체가 예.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수면 위에서만 그런 거고 예.
그래서 우리 예.
네.
그 이제 발밑에서 열심히 움직이는 것도 움직이는 대로 가니까요.
우리가 사법부가 양심의 판단에 하도록 민주당이나 민주당 당원이나 시민들이 아마 이 과정에서도 계속적으로 목소리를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오면 그것을 귀담아 듣지 않겠나 하는 기대를 갖고
그렇죠. 예.
이제 불안해하는 이유가 지귀연 부장의 그런 좀 말도 안 되는 구속 취소 결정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혹시나 대법원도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런 불안해하는데 제가 장담해 드리는데요.
있고요. 그런 일을 봤기 때문에 예,
지금 우리 의원님 말씀대로 또 의원님 말씀대로 이거는 뭐 무죄가 맞지 달리 나올 수가 없어요. 제가 판결문을 다시 또 봤습니다.
예,
이심 판결문.
네.
그거를 기준으로 해야 돼요.
예,
그게 답지고 그 답지가 틀린 거를 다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재판관이 사실은 법, 대법관들이 보수 성향, 뭐 중도, 진보 성향인데 저는 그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이거는 성향이 떠나가지고 사실관계 확정하고 법률 적용하는 부분에서 달리 판단할 여지가 없기 때문에 설사 빨리 나온다면, 혹시 빨리 잡힌다면 상고기각하려고 잡히는 거고요.
음.
그게 아니라면 사실은 빨리 잡힐 수는 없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이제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희는 이제 진짜 필요한 얘기들 좀 해보도록.